오일을 이렇게 묻혀서, 이게 지금 바디로션인데 이렇게 묻혀. 이렇게 묻혀. 손바닥 이렇게 해서 하고, 갈비뼈를 여기에 타고 갈게. 타고 타고 요렇게 타고 요렇게 하고, 여기서 밀게. 이렇게 밀고, 그 다음에 여기 갈비뼈 사이 여기 요렇게 요런 식으로. 이게 이제 도포야. 그 다음에 꿍 할 때 이 S라인 만들어 주려고 얘를 들고 올 거거든. 꿍 툭, 꿍 툭, 꿍 툭. 두 손으로 같이 매달리고 같이 매달리고 하고, 요 세 손가락으로 힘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인데 한 손 힘드니까 얘가 같이 도와주는 거야. 봐봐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항상 하고 주먹 해볼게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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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래서 몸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고, 팔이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여기서 당기고 여기서 당기다 보면 이제 중간쯤 됐다가 반대쪽 됐다, 이런 식으로 당겨줄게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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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리고 둥글게 해볼게. 동그라미. 자, 반달로 당기다가 밀 거야. 다시 반달로 하다 밀 거야. 이때 몸도 같이 몸이 당기고 몸이 밀고 몸이 당기고 몸이 밀고, 작은 원을 그려준다고 생각해줘. 배꼽 최대한 붙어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. 그리고 다른 사람 같으면 배 찢고 빼달라고 얘기해줘야 된디. 하고 밀고 하고 밀고 하고, 이걸 꿍 쭉 꿍 쭉 하고 또 달래줘. 이렇게 달래줘. 항상 손바닥 밀착시켜서 달래줘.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얘를 밀 거야. 위로 밀고 밀고 하다가 요렇게 갈비뼈 사이를 요렇게 하고 얘를 또 밀 거야. 여기 여기 여기를 S라인 만들고 있는 거야 지금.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자, 십일자 근육 요렇게 요렇게 요 얘를 그냥 앞으로 밀어줘. 몸이 뒤에 있고 팔을 앞으로 밀듯이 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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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고. 근데 여기서부터 안 해도 돼. 내려오다가 꿍짜, 내려오다가 꿍짜, 내려오다 꿍짜, 끝까지 가. 이렇게 빼면 안 돼. 꿍짜 하고 다시 이렇게 선 김에 여기 밑에 배꼽 직전까지 미끄러져. 미끄럼틀 타듯이 미끄러져 하고 다시 삽질, 이런 식으로 삽질하고 얘를 들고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찝어줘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찝어. <laughs>
세게 안 하신다면서.
어, 예, 옥수 살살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서도 이렇게 찝어줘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걸 꽉 안 잡아도 돼. 우리가 잡으면 여기 아프거든. 그래서 그냥 이게 살 잡히는 느낌대로만 요렇게 요렇게 해도 돼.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내렸다가 반복이야. 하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밀고 여기 어 여기 좀 살 좀 하고 싶다면 계속 파. 이렇게. 근데 내가 봐 엉덩이 살짝 뒤로 앉았지. 매달려야 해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주먹 양손. 자, 양손 할 때 여기는 여기가 힘들어갈까. 내리고 어 내리고 안 할 거야.
아, 안 돼, 안 돼.
<laughs> 내리고 이렇게 내리고. 이거 원래 힘줘야 돼. 여기 힘주고 있어. 꿍짝 꿍짝 힘 빼고 꿍짝. 우리 주먹하는 거 알지? 주먹하는 거. 그 다음에 요쪽에 할 때는 여기가 힘들어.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근데 이걸 들고 올 때 힘줘서 들고 오면 뼈를 치거든. 그러니까 꿍 하고 힘 빼고 꿍 하고 힘 빼고 꿍 하고 힘 빼고. 그 다음에 요것도 당겨주고 주먹질. 그러니까 이거에 모든 게 연결되면 되거든. 그래서 내가 통으로 한번 연결해 볼게. 기다려봐.